뭔차살카한테 부탁드립니다. 제발 K 팔 옵션 좀 있는 녀석으로 좀 부탁드려요. 금액이 뭐 이천삼백이 돼도 좋고 이천사백이 돼도 좋으니까 이천백만 원에 뭐 그냥 around view 반자율만 있는 거 말고 옵션 좀 있는 것 좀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laughs> 하시는 분들이 전화가 몇 번 왔어요. 자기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있고 뭐 썬루프도 있으면 당연히 좋을 것 같고 안에 브라운 시트 되게 이쁘거든요. 그것도 꼭 있었으면 좋겠대요. 그러면서 금액을 한 이천사백만 원까지 보시더라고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했었는데 이 차량을 제가 깜빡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이천사백만 원까지 볼 필요도 없습니다. 이천이백만 원대로 가시죠. 여기서 살까 저기서 살까 고민하지 마세요. 유튜브로 중고차 많이 보시죠? 여러분들이 보신 유튜브 영상의 차량은 알선 수수료가 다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보신 차량, 다른 곳에서 상담받으신 차량도 차량 번호만 저희에게 알려주시면 알선 수수료 없이 전상가에 판매가 가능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박상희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이요, 정말 괜찮은 K 팔 차량 하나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차량 K 팔 이 점 오 노블레스 등급에 위치해 있고요. 일단은 저희가 이 노블레스 등급만 와도 around view랑 전자계기판이 기본으로 깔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거기에 드라이브와이즈라는 옵션을 추가하면 반자율 주행이 가능합니다. 보통 요랬을 때 십만 킬로미터 정도 달리고 이천백만 원대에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오늘은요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 있습니다. 이거 추가 옵션이에요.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요것도 이제 추가 옵션입니다. 요거 한 백만 원, 요거 한 백오십만 원 정도 할 거거든요. 근데요 컴포트라는 옵션이 또 추가가 돼 있어요. 컴포트? 야, 그거 옛날에 기아에서 넣으면 한 사십만 원짜리 하던 거 아니야? 여러분들 기아의 옛날 컴포트랑 비교 진짜 불가능한, 이제 컴포트는 너무 비싸졌어요. 이 컴포트 옵션도 한 백오십만 원 돈 하거든요. 이 컴포트에 뭐가 들어가냐? 이 열에 열선만 있는 게 아니에요. 통풍 시트까지도 들어가죠. 자, 저기 보시면 이 열에 공조기 옵션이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자, 그것뿐만이 아니라 컴포트 옵션이 들어가게 되면요, 이거는 진짜 시그니처, 가장 최고 등급인 시그니처 등급에도 추가 옵션인 거예요. 메모리 시트. 이 메모리 시트 당연히 들어갈 것 같죠? 컴포트 옵션 있어야지 들어갑니다. 끝이 아닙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시트 쪽에 이렇게 릴렉스 모드도 있지만 에르고모션 시트라는 게 포함이 돼요. 이 릴렉스 모드도 상당히 좋아요. 왜냐면 조수석에 보시면 버튼 세 개 있어요. walk-in 시트가. 저건 맨 위에 게 조수석 릴렉스 모드, 운전석도 릴렉스 모드 들어가고 운전석은 에르고모션 시트까지. 그러면 컴포트 옵션이 지금 메모리 시트, 에르고모션 시트, 릴렉스 모드, 그 다음에 이 열의 통풍 시트, 그 다음에 이 열 공조기까지 들어간 게 컴포트 옵션입니다. 이천사백만 원이라고 하면 제가 이해를 하겠어요. 지금 얘 이천이백십만 원에 나왔습니다. 저희가 뭐 이천백만 원대 K 팔 차량 상당히 많이 추천드리는데 여러분들 백만 원만 더 주고 이 정도의 옵션을 가지고 갈 수 있다면 저는 무조건 가져갈 것 같아요. 야, 이 옵션 값만 벌써 삼백이 넘어가거든요? 이백만 원 더 줘도 저는 고민을 해볼 것 같습니다. 키로수가 십만 오천 킬로 정도 달린 차량으로 성능 기록부 보여주시면 앞쪽에 휀다랑 뒤에 리어 휀다 교환 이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금액을 꽉 잡고 나왔고요. 엔진 미션 하체 미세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의 차량입니다. 아마 눈치 빠르신 분들은 오, 야, 이거 며, 며칠 전에 한 이 주 전인가 뭔차살카에서 이천삼백에 나오지 않았었어? 맞습니다. 구십만 원 지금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판매 금액이 얼마냐? 이천이백십만 원이에요. 제가 며칠 전에 또 댓글을 보니까 아, 얘네는 구만 원, 뭐 뒤에 몇만 원 장난치는 거 진짜 짜친다 이런 분이 있었어요. 아니, 실제로 전산에 있는 금액 그대로 올려드린 건데 욕먹는 것도 싫고 해갖고 이거 이천이백십만 원 제가 깎을게요. 그냥 딱 이천이백만 원만 주시면 이 차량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괜히 이천백오십만 원, 이천백사십만 원, 이천백삼십만 원, 백만 원만 더 주세요. 많아도 백만 원만 더 주세요. 오십만 원 더 주시면은 이 세 개 옵션이 여러분들한테 들어갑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세 개뿐만 아니라 플러스 일 빌트인 캠 옵션까지도 있습니다. 이 정도면 진짜 말 다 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천이백만 원입니다. 이거 빠르게 선점하시는 분이 진짜 임자예요. 만약에 이 차량 비슷한 거 구해주세요 해도 못 찾아요. 없습니다. 다 이천사백만 원대에 있어요. 이천이백만 원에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이 최저가인 거는 맞는데 이 차량도 가져가시면서 부대 비용도 아끼셔야 될 거가 아니에요. 어? 저희 뭔차살카 수수료 이제 안 받고 있습니다. 이 차량 구입하시면서 차대금, 취등록세, 매도비, 성능보험비 요거 네 개만 대, 내면 돼요. 다른 유튜브에서 수수료까지도 받고 있죠. 저희 수수료 안 받습니다. 자, 이 차량 전면부에 드라이브와이즈 옵션 들어가 있어서 반자율 주행 가능하고요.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당연히 around view 포함입니다. 엘이디 라이트 물론 들어가 있고 아래쪽에 방향지시등도 데이라이트로 변경이 되어져 있죠. 근데 방향지시등 넣으면 요게 이제 노란색으로 변경이 된다라는 거. 케이팔은 늘 아쉬운 게 휠과 전동 트렁크예요. 오늘 이 차량도 휠은 역시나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이천이백에 그냥 사시고 나가셔서 휠 백만 원 주고 바꾸세요. 그게 더 쌉니다. 지금 휠 교환돼 있는 이 옵션에 휠 교환돼 있는 케이팔 살 거면은 이천오백 이상은 줘야 돼요. 그쵸?
진짜 맞는 말이긴 해요.
네, 이천오백, 이천육백은 줘야 될 거예요, 진짜로. 자, 앞타이어 tread 같은 경우 바꾸면 안 되겠다. 앞타이어 tread 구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조금 더 타셔야 될 것 같아요. 자, 휠 컨디션 준수하고요. 앞쪽 사이드 미러 보시면은 리피트 깨끗합니다. 자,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봤을 때 쥐색 body고요. 이쪽에 살짝의 스크래치 있네요. 네, 이쪽에 아래쪽에 피피에프 필름 발라져 있고요. 뒷타이어 tread도 팔십 퍼센트 이상 휠 컨디션 좋죠. 자, 뒤쪽으로 오시면은 케이팔의 뒷모습을 딱 보여드릴 건데 기아에 쭉 이어져 있는 테일 램프 너무나도 멋있죠. 요즘 차량이랑 정말 동일합니다. 요즘 차량들은 다 이어지는 게 대세인 것 같아요. 유행이고. 자, 이 차량 역시도 아쉽게도 전동 트렁크는 빠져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넓은 수납 공간이 포함되어져 있으면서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도. 이 차량 제가 교환되어 있다는 부위가 어디였어요? 뒤쪽에 리어 휀다랑 앞쪽에 휀다거든요. 참고해 주시고요. 자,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 봤을 때 요 정도 실 스크래치 정도? 요런 거 잘 보이지도 않죠? 요 정도 문콕 요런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시트도 상당히 어떻게 보면 상당히 중요한데 요거는 제가 계속 말씀을 안 드렸네요. 요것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K 팔, 기본적으로 케이 팔은 검정색 시트가 기본입니다. 보시면은 요렇게 브라운 투톤으로 요것도 관리하시기 상당히 편해요. 요거 때 타는 시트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 열 공간 보시면은 아까 컴포트 들어가면서 제가 열선 있고 이 열에 통풍이 있어요. 이 열에. 시트 컨디션도 좋고요. 이 열에 공조기 있는 것도 꼭 참고해 주셔야 합니다. 운전석 쪽 시트는 아까 한번 보셨죠? 참고만 할게요. 릴렉스 모드 운전석도 있어요. 에르고모션 시트도 있습니다. 조수석에도 릴렉스 모드 있어요. 자, 이렇게 일 열에 탑승했고요. 아, 요것도 좀 밖에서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원래 기아 스마트키가 한 요만하죠. 원래는 요, 요, 요만큼 짧죠. 근데 요거 원격 시동 들어가면서 키가 좀 길어진 것 같지 않아요?
확실히 길어졌어요.
예, 좀 키가 길어졌어요. 한 뻐큐 손가락보다 더 길어요. 예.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 기아 신형 마크랑 원격 주차가 있다라는 걸 보셔야 돼요. 보통의 기아 스마트키 K 팔, 제가 엊그저께 금요일 날인가 추천드린 케이 팔도 원격 시동만 돼요. 얘는 원격 주차도 됩니다. 이거 진짜 요즘에 연락 오시는 분들 중에 원격 주차되는 쏘렌토 하이브리드 찾아주세요, 원격 주차되는 카니발 찾아주세요, 이거의 중요성을 이제 사람들이 아는 거야. 써봤으니까.
진짜 편하다는 걸 아시는 거지.
음. 저도 지금 이거 쓰고 있는데 진짜 큰 차에는 요거 필요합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스마트 키가 우리는 두 개가 있다. 참고해 주시고요. 시동 걸려 있고 계기판 보시면 십만 오천 킬로미터, 옆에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 옆쪽으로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죠. 자, 이렇게 쭉 이어져 있는 듯한 느낌도 노블레스에서는 기본이에요. 근데 여기서 추가 옵션을 보셔야죠. 위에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 있죠. 여기에 잘 보시면 디브이알에스라고 빌트인 캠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한 가지 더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포함이 되어 있죠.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에 지금 반짝반짝거리죠. 요게 키로수랑 뭐 차선 잡아주는 거랑 몇 미터 앞에 오십 킬로미터 카메라 있습니다. 주의하세요. 내비 찍으면 오백 미터 앞에 좌회전입니다. 일 점 오 킬로미터 앞에 우측 아이씨로 빠지세요. 요런 거 헤드업 디스플레이 다 나와요. 그러니까 요 옵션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백만 원 돈 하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그래서 다음 차도 그렇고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이 없으면 차를 안 삽니다. 그만큼 중요해진 옵션이에요. 자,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지금은 오디오 컨트롤러로 나오고 있고요. 여기에가 이제 오디오 볼륨인데 이거를 바람개비로 눌렀을 때는 풀 오토 공조기로 변경이 됩니다. 왜냐? 이쪽이 다 터치거든요. 다 터치예요, 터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비상등 버튼, 그 아래쪽으로 핸드폰 무선 충전 공간, 아래쪽으로 드라이브 모드 변경, 오토 홀드, 전후방 감지기, around view 기능, 다이얼식 기어, 열선 통풍. 얘는 가만 보니까 일 열, 이 열 다 열선 통풍 다 있네요. Armrest 공간, 후진 기어 놓게 됐을 때는 around view 옵션까지 포함이 됩니다. 자, 핸들 보여주시면은 이 차량 핸들 투톤이죠. 검정색과 브라운 투톤. 여기에 반자율 주행 옵션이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많은 분들이 진짜로 케이 팔에 이게 왜 없냐, 나 내가 제일 높은 옵션 시그니처 등급인데 메모리 시트가 없더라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여러분들 시그니처가 더 추가 옵션이에요. 컴포트라는 게 들어가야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나가서 마무리 하시죠. 자, 이렇게 저랑 같이 K 팔 차량 보셨는데요. 여러분들 이 차량의 금액이 이천이백십만 원이 아니라 그 십만 원 내가 진짜 자존심 상해서 못 받겠어. 댓글 그렇게 붙여주시니까 그냥 제가 십만 원 빼겠습니다. 아래쪽에 상세 내역 보시고요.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이천이백이면 진짜 싼 거예요. 이 차만 수수료 안 받는 건가?
유튜브에 뭔차살카, 네이버에도 뭔차살카 들어가서 보이는 모든 차는 싹 다 수수료 없습니다. 시운전과 카센터 점검까지 곁들여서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진짜 혹시 몰라요. 언젠가 저희 때문에 한 돈 오십만 원 굳을지도?